안녕하세요. 솔스튜됴 솔하입니다. 대신 입어드립니다. 오늘은요, 정장 위주로 제품 소개해드릴 거예요. 정장은요, 잘 보이고 싶은 날, 또 단정해야 하는 날, 그리고 특별한 날, 이런 날 주로 찾게 되잖아요. 또 원피스 정장 룩은 주말이나 데이트 룩에도 많이 활용되고요. 오늘은 클래식한 기본 정장부터 컬러 정장, 또 디테일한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러블리하게 넣어준 제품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드릴 거예요. 클래식은 영원하다 라는 말 있잖아요. 이거 진짜 띵언인 것 같아요. 클래식한 스타일로 유행 없이 꾸준하게 입으면서 가져갈 수 있는 제품들 같이 소개해드리러 갈게요. 얼른 함께 가보시죠. 첫 번째 제품은 모리 시리즈 자켓 팬츠 세트예요. 일단 첫눈에 지금 착용한 블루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실제로 보면 더 예쁘고 시원하고 청량한 컬러예요. 오픈 카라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어깨 셔링이 봉긋하게 들어가 있어서 여성스럽고 우아한 세트 정장입니다. 오늘 세트 정장 상품 많이 보여드릴 건데 클래식한 기본 정장부터 이렇게 컬러나 포인트 되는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 다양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허리 스트랩 아래로 맞주름이 들어가 있어서 단정하면서도 peplum 스타일로 여성스러워요. 팬츠는 단독으로 입어도 상큼하게 좋을 것 같고요. 일자핏인데 핏되게 붙는 일자핏이 아니라 어느 정도 여유감 있어서 활동성 좋습니다. 팬츠 단독으로 활용해서 상의만 바꿔볼게요. 라브 트위드 가디건인데요. 팬츠가 블루여서 청은 아니지만 블루 계열 컬러는 컬러 매치에도 비교적 쉬운 듯해요. 이렇게도 잘 어울렸어요. 블랙, 크림 컬러 있고요. 블랙 컬러는 포켓 부분과 버튼, 라인이 화이트로 배색 포인트 들어가 있습니다. 트위드 가디건으로 자켓보다는 좀 더 유연하게 입을 수 있고요. 신축성도 좋습니다. 초여름까지 입어도 좋은 게 실제로 얇은 소재라 살짝 시스루 스타일이에요. 장마철이나 간절기에도 활용하기 좋겠죠. 작은 사이즈의 고급스러운 디자인 버튼으로 개인적으로는 화이트가 깔끔하고 제 스타일이었는데 블랙은 하의에 화이트 스커트나 아이보리 스커트, 팬츠 입으면 굉장히 러블리할 것 같아요. 다음은 여름, 가을 정장 세트 보여드릴게요. 안감이 없는 얇은 소재의 정장이라 여름은 반팔 정장만 대부분 나오는데 시원하고 얇은 소재의 긴팔 정장으로 두 계절 모두 활용할 수 있어요. 플리 시리즈 자켓 팬츠 세트예요. 자켓이 엉덩이를 덮는 기장으로 전문적인 느낌, 커리어 우먼 느낌이 물씬 나는 세트 정장입니다. 멜란지 베이지 컬러 착용 중이고요. 밝은 컬러 자켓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컬러 포인트 주기에도 좋아요. peaked 라펠 카라 디자인의 one 버튼이고 버튼을 클로징해서 입으면 허리 라인이 좀 더 핏되면서 잘록하게 들어갑니다. 플랩 포켓 디자인이고요.
어깨 라인 딱 맞게 입는 표준 핏이에요. 팬츠도 일자 팬츠로 신축성이 좋아서 편하게 착용하기 좋습니다. 다음은 이너 없이 단독으로 입을 수 있는 정장 세트예요. 코니 시리즈 블라우스 팬츠 세트인데요. 사랑스러운 노카라 디자인의 블라우스 팬츠 세트인데요. 브이넥의 four 버튼 블라우스 상의는 스트랩 없이 허리 라인 잘록하게 잡아주더라고요. 네이비 컬러와 은장 버튼도 잘 어우러지고요. 슬리브 hemline 아래쪽으로 턱이 밑단에 들어가 있어서 슬리브 쉐입이 볼륨감 있고 입체적이에요. 팬츠는 웨이스트 라인 윗라인으로 들어가 있어서 골반 라인 살려주면서 버튼은 사이드로 들어오는 히든 버튼이에요. 마무리감도 굉장히 깔끔하죠? 블랙, 네이비, 베이지 이런 기본 컬러 라인은 정말 잘 입고 손도 잘 가잖아요. 활용도 높으실 거고요. 깔끔깔끔해요.
방송할 때 댓글에서 화면에서 보여지는 색이 오묘하게 너무 예뻐요 라는 글이 있었거든요. 색 자체가 그 컬러에서 가장 예쁜 색을 잘 구현해낸 느낌이라 더 고급스러웠어요.
다음은 로아 시리즈 자켓 팬츠 세트 보여드릴게요. 시원한 원단이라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정장 세트고요. 카키 컬러 착용하고 있는데 단아하면서도 부드러운 인상을 주기에 좋겠죠? 허리 스트랩이 심플하게 들어가 있어서 여성스러운 선 라인을 잘 살려주고요. 스트랩 아랫라인으로 플리츠 주름같이 맞주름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오픈 카라넥에 금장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카키와도 컬러 조합 꽤 좋았고요. 케이엘이 항상 느끼지만 고급스러우면서 원단에서 느껴지는 이 차르르한 느낌이 상하의 더 우아한 느낌을 잘 살려줘서 정장의 세련된 분위기를 잘 보여줘요.
팬츠는 꽤 여유감 있는 세미 와이드 팬츠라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다음은 퓨어한 분위기의 정장으로 가볼게요. Z 시리즈 자켓 팬츠 세트인데요.
러블리한 디자인이에요. 멜란지 모카 컬러 착용했어요.
멜란지 컬러라 베이지와 브라운이 믹싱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나요. 스퀘어 넥이라 신뢰감을 줘야 하는 자리에 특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또 얼굴이 동글동글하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표준 핏으로 딱 떨어지고요. 슬리브 라인에 한 땀 쏙 잡아주면서 포인트를 줘서 밋밋하지 않아요. 눈에 띄는 부분은 탈부착 가능한 벨트 아랫선을 보시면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역 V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유니크해서 좋았고요. 이 제품은 버튼도 동일한 소재로 감싸진 버튼이라 전체적인 one 컬러가 깔끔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다음은 정말 마음에 들어서 one pick으로도 꼽았던 제품인데요. 레이어드 셔츠 블라우스예요. 베스트를 레이어드한 듯한 세련되고 깔끔한 셔츠 블라우스인데요. 여기에 블랙 컬러 팬츠도 세트같이 잘 어울릴 것 같고 지금 입은 것처럼 아이보리나 화이트 컬러 하의와도 세트 느낌 물씬 나죠? 화이트와 블랙, 은장 버튼까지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조합이죠. 입었을 때 웨이스트 라인도 잘 잡아줘서 날씬하게 라인 잡아주고요. 또 가슴 여밈 라인에 스냅 버튼이 있어서 벌어짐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어요. 다음 셔츠는 워낙 기본 셔츠라 정말 정말 잘 입을 것 같아요. 저는 화이트 셔츠 볼 때 느낌이 비슷하기 때문에 디테일한 실루엣 부분을 잘 보거든요. 그리고 30대가 넘어가니까요.
기본템은 브랜드 옷을 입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자리 잡기도 했어요. 잘 보시면 슬리브 라인에 턱이 들어가 있어서 봉긋한 볼륨 라인이 과하지 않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밑단 플리츠 주름도 들어가 있어서 큐티한 느낌도 줍니다. 정말 러블리한 기본 셔츠예요. 거기에 단독으로 한 장만 입어도 비침이 거의 없더라고요.
정말 제일 신경 쓰이는 비침 걱정을 안 해도 되다니 이 셔츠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이번에 원피스 좀 보여드릴게요. 정말 날씬해 보이는 시각 효과까지 가져갈 수 있는 배색 라인 원피스입니다. 가장자리 배색 라인이 중심 쪽에 그리고 아래쪽으로 큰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날씬해 보여요. 포인트도 되면서 네이비와 화이트가 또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왼쪽 아랫 라인으로 트임 들어가 있어서 앞에서 걷는 모습을 봤을 때 다리도 길어 보이더라고요. 슬리브 라인은 7부 기장이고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 뿜뿜 들어가 있어서 왜 갖춰 입어야 하는 자리 있죠. 그럴 때 단정하면서도 정말 예쁜 스타일로 착용할 수 있는 원피스입니다.
그럼 이번엔 여성스러운 와라락 물씬 들어가 있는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버튼 플레어 원피스인데요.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플레어 원피스고요. 핑크톤이 참 화사하면서 얼굴빛도 잘 살려주더라고요. 허리 스트랩 벨트를 묶어서 툭 자연스럽게 연출하셔도 좋고요. 단정하게 D링 버클에 채워도 됩니다. 숄더 라인에도 볼륨이 봉긋하게 들어가 있고 움직일 때 차르르 유광이 비쳐서 우아해요. 버튼에는 케이엘 바이 린이 이렇게 가장자리에 들어가 있어서 귀여운 느낌도 한 스푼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에요. 웨이스트 라인 위아래로 턱주름이 윗 아랫 라인으로 들어가 있어서 플레어 라인도 풍성해 보여요. 러블리한 감성을 잘 캐치한 제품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좀 여유감 있게 예쁜 원피스 찾는다 하는 분들께 좋으실 거예요. 오버핏 커버 원피스입니다. 아무래도 스트랩이나 벨트가 있다 보면 라인을 잡아주지만 핏되는 느낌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이건 따로 스트랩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라인이 들어가 있는 핏인데 여유감이 있어요. 저도 입고 이거 제품명처럼 정말 여유감이 꽤 있네? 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했어요. 편한데 라인을 아예 놔버린 건 또 우리 싫잖아요. 몸매 라인을 잘 커버해주면서 오버핏인데 오버핏 느낌이 잘 들지 않는 원피스가 딱 이 제품이에요. 디자인이 허리 라인이 살짝 위로 들어가 있어요. 바스트 라인 아랫 라인부터 턱 라인이 두 줄 들어가 있어서 플레어지면서도 다리가 길어 보여요. 하의가 편하고 여유롭지만 날씬해 보이는 핏인 거죠. 슬리브 라인도 걷어서 연출한 게 아니라 원래 디자인이 셔링과 한 땀 딱 잡은 라인으로 심심하지 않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튀지 않고 은은하게 세련미 넘치는 원피스로 추천드려요.
다음은 사이드 플리츠 원피스인데요. 양 사이드 플리츠 디자인이 포인트로 들어간 러블리 러블리한 원피스입니다. 사이드 플리츠가 화이트로 들어가 있는데 블루 컬러와 잘 어우러지고요. 랩 스타일 원피스로 여리여리한 핏을 연출해줘요. 사이드에 버튼 포인트와 턱주름이 들어가 있는데 턱주름이 뒷판에도 들어가 있어서 360도 샤랄라하면서 풍성한 라인이 소녀스러운 느낌도 있었습니다.
터치감도 시원시원했고요. 하늘하늘한 데이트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제 포인트 없이 깔끔한 스타일로 비슷한 라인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프롬 벨트 플레어 원피스가 딱일 것 같아요. 풀이 굉장히 넉넉한 좀 전에 보여드린 원피스와 비슷한 디자인의 셔츠형이고요. 멜란지 컬러로 베이지와 브라운 믹싱 느낌의 베이지 컬러입니다.
셔츠형 원피스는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었는데요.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디자인이라 유행 없이 착용하기 좋으실 거예요.
또 벨트 스트랩이 꽤 볼드해요. 그럼 탄탄하고 안정감 있게 허리 라인을 아무래도 더 잘 잡아주거든요. 가끔 스트랩이 얇으면 접히고 말리는 제품도 꽤 많은데 볼드해서 깔끔 단정해요.
네, 단정, 세련, 우아한 무드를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 소개해드렸어요. 저는 결혼 전에 엄마랑 옷을 같이 정말 많이 입었거든요. 그래서 신혼집에 옷을 챙겨와야 되는데 계속 챙기면서 이거 내가 더 많이 입었나? 이거 엄마가 더 많이 입었나? 이러면서 혼자 챙기는 옷 반, 타협하면서 챙기는 옷 반 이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통 엄마랑 딸이랑 같이 입는 제품들 보면요, 클래식한 디자인이 많았고요. 또 오래 입었고요. 소재가 좋아요. 오늘 보신 제품들이 이제 엄마랑 딸이랑 같이 입으면 좋은 제품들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같이 영상 보시면서 골라도 너무 좋을 영상이에요. <laughs> 그럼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 가지고 또 찾아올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